법도 전세금 반환 소송센터입니다. 오늘은 전세보증금 내용증명을 효과적으로 보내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세보증금 내용증명을 보내는 목적은 돌려받지 못한 보증금을 받기 위함이 목적입니다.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어떤 방법으로 보내야 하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내용증명을 보낸 다음 절차는 전세금 반환 소송인데요. 오늘 내용을 보고 나면 소송을 하지 않고 내용증명만으로 전세보증금을 돌려받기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부터 설명드립니다. 전세보증금 내용증명을 자신의 이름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변호사 이름으로 보내면 효과적입니다. 임대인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답이 금방 나올 것입니다. 변호사 이름으로 내용증명을 받으면 실제로 소송을 시작하려나 보다 라고 느낍니다. 임차인의 이름으로 온 내용증명을 받으면 이런 심리적 압박은 느끼기 힘듭니다. 작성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세보증금 내용증명 작성은 임대차 계약이 해지되었음을 알리는 것과 보증금을 돌려달라는 것을 골자로 작성하면 됩니다. 하지만 변호사에게 내용증명 발송을 의뢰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변호사 사무실에서 하도록 맡겨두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생각하실 내용은 소송입니다. 전세보증금 내용증명을 발송했는데도 불구하고 전세보증금 돌려받기가 안 될 때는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을 해야 합니다. 이때를 대비해서 내용증명을 의뢰하실 변호사 사무실은 실제로 전세금 반환 소송을 많이 해본 경험을 갖춘 곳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을 못하는 변호사는 없습니다. 하지만 잘하는 변호사는 많지 않습니다. 변호사님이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을수록 유리합니다. 전세보증금 내용증명 발송 비용은 변호사에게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 내용증명을 맡기면 비용이 얼마나 들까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다른 변호사 사무실을 기준으로 설명드릴 수는 없으니 저희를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변호사님이 내용증명을 작성하고 발송하는 비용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내용증명 발송 전에 무료 법률 상담만 해볼 수 있나요? 저희는 지금까지 육천 건에 가까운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 상담을 해왔습니다. 전세보증금 내용증명을 발송하기 전에 법률 상담을 하길 원하시는 분이 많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무료 법률 상담도 가능합니다. 방법을 설명드립니다. 무료 법률 상담을 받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온라인 무료 상담입니다. 홈페이지 상단 메뉴의 상담 메뉴를 누르시면 기본정보, 임대차 계약 정보, 계약 해지 사유 정보, 현재 상황 등을 입력한 후 버튼을 누르면 무료 상담이 가능합니다. 답변은 이메일로 받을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법도 전세금 반환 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화 상담입니다. 전화 주시면 전문 상담원이 전화를 받아 친절히 상담해 주실 것입니다.